아니 근데 저 대표님 혹시 그 쉴 때 운동 말고는 뭐 하세요?
저 집에 가만히 있습니다. 꽃꽂이 합니다. 저.
<laughs>
꽃꽂이, 저거 꽃 제가
아, 근데
아니 진짜요?
꽂는 거고요. 네. 집에도 꽃꽂이 제가 다
아 진짜요?
결혼 아니 이게 하셨을
결혼 아직 안 했어요.
아니 근데 꽃꽂이를 잘하시네 이게 보니까.
거라고 생각했는 게, 아, 이것도 하신 거구나.
이게 언뜻 두 송이라 그래 보여도 <laughs> 저도 좀 꽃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마지막 작약입니다.
예. 근데 이거를 왜 이렇게 엇갈려서 놓았어요?
저희 꽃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높이는 조금씩 다르게 해야 촌스럽지 않다.
아 좋아 좋아. 아니 이 꽃꽂이는 좀 어떤? 예.
이것은 저희 <laughs> 꽃꽂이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꽃과 꽃 사이에 나비가 날아다닐 수 있어야 된다.
말씀하신 결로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좀 틈이 이렇게.
네, 뭐 그렇게
이거 배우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6개월 정도.
그럼 꽤 되셨네요.
오케이.
부케도 만들고 뭐 다 합니다.
아 부케도 만드세요?
부케 수업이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꽃꽂이를 하시게 된 이유가
여기 가구나 이런 것들은 계속 못 바꾸지 않습니까?
못 바꾸죠?
이걸 계속 바꿔주면서 저는 공간이 새롭게 항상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식물, 저것도 다 제가 심은 겁니다.
아, 이런 취미가 있으셨구나.
저 밖에 대나무도 제가 다 심은 겁니다. 저 들어오는 쪽에 대나무 짝이 있어요.
예. 아 그것도 심으셨어요?
네. 이제 가만히 있으면 자꾸 뭐 외롭고 뭐 비관하게 되고 나이만 먹고 막 슬픈 생각으로 빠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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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 딱 잘 수 있도록.
그래서 <laughs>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야, 예.
아 그래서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고 집에서 잘 수 있도록 이렇게 자요?
진짜 진짜입니다.
이렇게.
예.
아이 많이 쓸쓸해 보이시네요. 예, 전체적으로 얘기 들어보니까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또 CEO란 자리가 이 외로워요.
이해가 돼요, 근데.
이 외롭단 말이에요.
혹시 셔츠는 맞춤 셔츠신가요?
예, 안 맞습니다. 암홀이 안 맞습니다.
아, 아무리 안 맞으니까.
이렇게 좌회전하면 여기가 좀 틀어지니까요.
<laughs>
직진은 괜찮아요.
약간 표정, 약간,
아 그렇다고 옷 때문에 직진만 할 수도 없고.
근데,
혹시 나는 직원분들에게 어떤 이 CEO였으면 좋겠어요?
저는 세 가지를 추구를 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연봉을 많이 주는 CEO. 두 번째는 우리 회사를 다님으로써 평생 안 해볼 경험을 새로운 것을 이렇게 해볼 수 있도록. 그래서 회식 같은 거는 저는 새로운 음식 내지는 새로운 곳, 당신 돈으로 못할 것 같은 그런데 가보고 싶은 곳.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흔하게 하는 삼겹살 소주 먹고 노래방 가는 회식을 잘 못하게 합니다. 근데 삼겹살도 좋고 소주 좋고 노래방 좋은데요.
좋지만 이왕이면
친구들하고 다 할 수 있잖아요.
아, 이거는,
어느 곳이든 가보지 못했던 당신 돈으로 할 수 없는
지난주에는 그래서 1인분에 25만 원짜리 고기를 다 먹었습니다.
코스로.
1인분에 25만 원.
네. 고기 고기 하도 고기 고기 하니까 그럼 제일 좋은 데 가서
몇
먹자.
먹어라.
분이서?
한 20명 됐던 것 같아요.
야, 뭐야? <laughs>
뭐.
근데 매일 먹는 게 아니니까요.
아, 그렇게 하지 마.
그러면 참 얼마야?
500, 500, 500, 500.
그래서 이 근처에 좋은 레스토랑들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네, 얼마든지 뭐 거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제한을 두지를 않습니다.
갈 수 있어요.
뭐, 그래서 회식 갈 때 한 번씩 이렇게 딱 하시잖아요.
뭘 딱이에요.
딱 카드 딱.
예.
영수증 집에 가서 내역서 보세요? 아니면 안 보세요?
그렇게 막 그걸 확인하고 그러지는.
아, 그래요?
예.
저는 면밀히 체크를 하거든요. 이게 딱, 저 누룽지탕? 이건 뭐야?
<laughs>
다른 테이블 거 아니야? 아니, 물론 수고한 건 아니지만 너무 시킨 이런 생각을 한 번 해봤어요. 미안합니다.
예.
아, 근데 진짜 이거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까 연봉, 복지, 그 다음엔 평생 직장 할 수 있는, 평생 직장 할 수 있다는 것은 여기서만 열심히 하면 이 안에서 다 배울 수 있게끔, 그리고 오랫동안 다닐 수 있는.
유퀴즈
유퀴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해외에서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우리나라의 음료가 있습니다. 외국인들 사이에서 숙취 해소용으로 통하는 이것 음료는요, 일명 IDH 드링크라고 부르는데요. 이는 외국인들이 이것을 보이는 대로 읽으면서 생긴 별명입니다. 중국에서는 이별을 뜻하는 한자와 발음이 같아서 연인끼리 나눠 먹지 않는다고 알려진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
주관식입니까?
예.
아침에서 IDH요? 음료 이름입니까? 갈아 만든
갈아 만든 배. 자, 정답은요?
배 음료 맞죠?
배음료. 자, 정답입니다. 예.
네.
이게 그렇게 보이겠구나.
아, 이게, 아, 야.
아, 이렇게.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상을 받으신 분들은 예, 음악을 좀 이렇게 틀어드리거든요.
네. 음악이요?
예.
네, 좋아하는 음악, 즐겨 듣는 음악 있으면.
아유, 이런 질문이 어렵네요.
아, 그래요?
아니, 음악 잘 들으시는데. 네?
좋아하는 가수 누구?
좋아하는 가수는 아이유.
아이유. 그러면 좋은 날? 좋은 날?
오늘 할까요?
오늘 좋은 날이니까.
좋은 날이니까.
네.
자, 아이유의 좋은 날.
좋은 날.
예.